도시 한가운데 싱그러운 초록빛을 품고 있는 이곳에 어린이들의 활기찬 웃음소리가 가득 채워집니다. 어린이들의 행복한 꿈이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 여기는 운현초등학교입니다. 우리 어린이들이 이렇게 즐거울 수 있는 운현초등학교는 어린이들에게 어떤 학교일까요?
아침 독서 시간에 교실에 있는 다양하고 새로운 책들을 읽을 수 있어서 좋아요.
반이 하나여서 친구가 전학가지 않는 한 6학년 때까지 같은 반에서 놀 수 있어서 좋아요.
교실에 도착하면 선생님하고 두 손을 잡고서 인사를 하는데 그때 가장 기분이 좋고요. 운현초등학교가 되게 자랑스러워요.
운현초등학교는 어린이들의 눈높이에서 생각하고 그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소중한 꿈들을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함께 고민하고 실천하고 있습니다. 1986년 3월 5일에 개교한 운현초등학교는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열린 교육을 실천한 학교입니다. 아동 중심 교육을 바탕으로 자율적이고 창의적인 어린이 육성과 새로운 교육 방법을 시도하여 교육 현장에 보급하고 있으며 우리나라 교육 발전에 공헌한다는 미션을 꾸준히 시행하여 어린이들과 학부모님들께 큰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앞서 본 것처럼 운현초등학교는 도심 속 아늑한 초록 정원에 자리하고 있으며 자연 친화적인 교육 환경과 선진화된 학교 시설로 어린이들이 꿈을 키우고 행복한 배움을 이어갈 수 있도록 1대1 눈높이 맞춤 교육을 실시하는 학교입니다. 어린이가 행복한 학교, 졸업생들이 말하는 운현초등학교는 어떤 학교일까요?
주입식이 아니라 본인이 찾아서 이렇게 공부를 하는 그런 교육 시스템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중고등학교에 가서도 공부에 그 흥미를 잃거나 되게 좌절하기보다는 좀 잘 안 되는 게 있어도 재미를 더 많이 느꼈던 것 같고.
독서 토론이나 이런 것들을 좀 활성화시켜서 친구들끼리 자유롭게 의견을 교류하고 선생님과 의견을 교류하고 그런 과정에서 성장하고, 뭐 사회에 나오면 커뮤니케이션이나 다른 그 부서와 다른 사람들과의 네트워킹이 되게 중요한데 그런 측면에 있어서 자유롭게 의사를 공유하고 자기 생각을 표현했던 그때 이제 그런 방식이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열린 교육으로 출범하여 오늘날 미래가 요구하는 창의적인 인재를 양성하는 운현초등학교만의 특별한 교육 방침은 무엇일까요? 교장 선생님께 들어보겠습니다.
운현초등학교에서는 미래사회가 요구하는 여러 가지 핵심 역량 중에서 네 가지 핵심 역량, 즉 4C 교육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핵심 역량이란 학교 교육을 통해서 길러질 수 있는 능력으로서 지적 능력, 태도, 기능 등을 포함하는 다차원적인 개념이죠.
운현초등학교에서 강조하는 4C 교육의 핵심은 바로 인성, 창의성, 의사소통, 협동인데요. 이것을 키워주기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미래의 주역이 될 우리 어린이들이 바른 인성을 바탕으로 창의 융합형 인재로 자랄 수 있도록 교육하고 있습니다.
운현초등학교는 설립 때부터 열린교육을 도입하였습니다. 열린교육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자기 주도적인 학습 능력 신장과 개별화 교육입니다. 교사에 의해 교육되는 것이 아니라 학생 스스로 능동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자기 주도적인 학습 능력을 신장시키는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 능력은 저마다 다르기 때문에 학생들 눈높이에 맞게 교수 학습 내용을 재구성하여 지도하는 개별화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운현초등학교를 이토록 특별하게 만들어가는 걸까요? 운현만의 차별화된 교육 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교과 교육. 주제 중심 통합교육. 먼저 과목별로 분리된 교육 과정을 주제 중심 통합교육 과정으로 재구성합니다. 어린이들은 주제에 대한 호기심과 흥미를 바탕으로 깊이 있는 프로젝트를 진행함으로써 통합적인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갖게 됩니다.
다중지능 개발학습. 어린이들의 다양한 특성이나 능력에 알맞은 학습 활동을 제공하기 위해 수업에 다중지능 이론을 적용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는 다중지능 프로파일에 의해 개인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한 후 이를 기초로 강점은 강화시키고 약점은 보충할 수 있는 학습 기회를 제공하여 어린이들의 전인 발달을 신장시킨다고 합니다. 우리 어린이들이 어떻게 수업에 참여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Thinking Map. 어린이들의 적극적인 참여 속에서 이루어지는 수업 시간이 즐거워 보이는데요. Thinking Map을 통해 더욱 심화해 나갑니다. 운현의 어린이들은 8가지의 Thinking Map을 활용하여 사고력을 신장시키고 다양한 글쓰기 능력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통찰력과 창의적 문제 해결력을 기르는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해 중심 교육. 어린이들에게 핵심 역량을 키워주기 위하여 교과의 내용을 이해 중심 교과 과정으로 설계하여 수업에 적용함으로써 어린이들은 핵심 개념을 이해하고 일반화를 도출해냅니다. 팀티칭 수학교육. 수학하면 어렵게만 느껴질 수 있는데요. 운현에서는 팀티칭을 통한 수준별 맞춤 수학교육으로 어려움은 덜고 흥미는 더한다고 합니다. 팀티칭 수업을 통해 우리 어린이들의 수학교육은 어떤 변화가 생겼을까요?
담임교사와 수학교사에 의해 이루어지는 수학 팀티칭 수업은 기초학습이 부진한 학생에게는 보충 수업의 기회가 제공되며 이해력이 빠르고 문제 해결 속도가 빠른 학생에게는 심화학습의 기회를 제공하는 맞춤형 수업입니다. 2명 또는 3명의 선생님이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춰 학생들에게 맞는 맞춤형 수업을 실시함으로써 학습 부진을 최소화하며 자신감과 흥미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5년 만에 차별화된 교육 과정 두 번째, 창의적 체험 활동. 악기 연주를 통한 인성교육.
오르프와 우쿨렐레 연주 소리가 참 아름다운데요. 어린이들은 이 시간을 통해 함께 어울림의 즐거움을 경험하며 따뜻한 마음과 감성을 키워간다고 합니다. 이렇듯 정서 함양을 통한 인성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정보통신 기술교육. 어린이들의 컴퓨터 활용 능력 향상과 소프트웨어 교육을 위해 1년간 소규모 그룹으로 컴퓨터 전담 선생님이 정보통신 기술을 교육한다고 합니다.
우선 우리 학교의 창의적 체험활동 프로그램은 개개인의 소질과 잠재력을 신장시킬 수 있는 다양한 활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운동회 날 전교생이 달리는 전학년 달리기, 180명이 모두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학예 발표회, 6개 학년이 친형제 자매와 같이 활동하는 학년 간 고리 활동 등은 운현만의 장점을 최대한 살려 운영되는 자율활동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학년 독서교육, 고학년 논술교육을 통해 학교에 있는 10,000권이 넘는 책을 어떻게 읽고 활용하는지를 배우고 습관화시키고 있습니다. 빼놓을 수 없는 창의적 체험활동은 오르프 교육입니다. 오르프 악기와 신체 활동을 접목하여 리듬을 몸으로 느끼고 표현하는 수업은 우리나라 어디에도 없는 운현만의 교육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5년 만에 차별화된 교육과정 세 번째, 방과 후 프로그램.
He has a tummy ache. Say tummy ache. Tummy ache.
국제이해교육. 5년의 방과 후 프로그램은 매우 다양합니다. 1학년부터 실시하고 있는 국제이해교육은 소그룹으로 진행되는데요. 어린이들이 영어에 흥미를 가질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어린이들은 학년군으로 구성된 주제중심 심화학습 활동을 통해 하나의 주제에 대해 깊이 있게 생각하고 다양한 활동을 함으로써 창의적인 사고력과 문제 해결력을 갖게 됩니다. 이 밖에도 로봇 교실, 컴퓨터 교실, 음악 교실, 악기 레슨 등 다양한 방과 후 프로그램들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방과 후 프로그램은 우리 어린이들을 어떻게 변화시킬까요?
즐겁게 배우니까 교육 효과는 더욱 눈에 띄죠. 방과 후 공개 수업이나 향상음악회 등을 통해 어린이들이 배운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해당 분야에 대한 흥미와 실력이 향상된 것은 기본이고 몰랐던 적성을 찾게 되는 어린이들도 많아요. 그리고 자신감이 부족한 친구, 교우관계 어려움을 겪던 친구들 모두 눈에 띄게 밝아진 모습을 보인답니다.
운현초등학교의 어린이들은 1년간 학교에서 어떤 활동들을 할까요?
I'm taking my chances along with my dreams. I've got 'em all packed up in my fantasy limousine. With miles and miles of road ahead, I'm going far away to my fantasy land. With a tick-tock clock to remind me the time is right. I go through everything with a smile and taking every chance.
운현초등학교는 가족 같은 학교인 것 같아요.
아이들이 모두가 행복한 그런 학교인 것 같습니다.
학생 수가 적다 보니까 모든 학생들이 가깝게 지낼 수 있어서 행복하고 자유로운 학교인 것 같아요.
친구들과의 추억도 많아서 졸업을 하기 싫은데 졸업을 해야 돼서 너무 아쉽습니다.
운현초등학교의 특별한 경쟁력은 오늘도 어린이들에게 더 많은 가르침을 주기 위해 공부 중인 선생님들의 교사 연수 프로그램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선생님들은 매주 수업협의회와 워크숍을 실시하며 한 달에 한 번씩 전담 교사들과 교육과정 협의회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또한 1년에 2회 교육과정 연수를 다녀오며 5년마다 실시하는 해외 연수를 통해 더 좋은 교육 환경과 교육 전략을 구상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와 같은 학부모들은 왜 우리 어린이들을 운현초등학교에 보냈을까요? 그 이유를 직접 들어볼까요?
맞춤 형식의 수업을 통해서 아이가 갖고 있는 창의성과 독창성, 이런 개성 있는 교육을 받음으로 해서 아이가 좀 더 자존감을 형성하는 데 도움을 받고자 운현을 마음에 두었습니다.
아이들이 여분이 있는 초등학교 생활을 했으면 했어요. 그리고 능동적인 아이로 컸으면 했고요. 무엇보다 많이 느끼고 생각하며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초등학교 기간이 됐으면 했습니다.
어린이들에게 학교는 다름을 통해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고 행복함 속에서 더 큰 지혜와 좋은 습관을 만들어가며 큰 꿈을 그려가는 꿈의 배움터가 되어야 합니다. 어린이들의 개성을 존중하며 무한한 잠재력을 신뢰하고 미래 사회에 꼭 필요한 인재로 자랄 수 있도록 어린이들이 보다 큰 꿈을 그릴 수 있도록 운현초등학교가 함께합니다.